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엘엔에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엘엔에프가 드디어 바닥권에서 이 반등이 나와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가 그동안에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죠. 삼십오만 원대에서 지금 육만 원대까지 하락세가 찾아왔고요. 육분의 일 토막 정도 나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결국에는 이게 여섯 배 이상의 상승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차전지가 날아갈 때는 정말 강하게 날아갔었던 게 엘엔에프입니다. 얼마에서 날아갔었냐면요. 만 원대에서 삼십사만 원까지 날아갔으니까 서른네 배 폭등이 나와준 거예요. 상당히 많이 폭등 랠리가 나와줬죠. 그리고 지금까지 쭉 빠졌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무슨 말이겠습니까? 물려 계신 분들이 많다라는 말이 되겠죠. 또 올라갈 때마다 꿈틀거리면서 차익 매물이 나와줄 수가 있고요. 결국에는 너무나도 바닥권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펌핑이 나와주면은 강하게 급등 랠리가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 여기에 더불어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호재가 나와줬습니다. 리튬 호재가 오랜만에 나와줬고요. 리튬 가격이 삼 개월 중에 최고다. 국내 리튬 관련주 껑충이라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죠. 드디어 리튬 관련해서 이 가격 급등 랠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중국에서 리튬 가격이 삼 개월 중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거고요. 자, 이게 리튬 가격이 그동안 삼 년 동안 하락세를 보이다가 드디어 가격 급등 랠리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큰 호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고점 대비해서 계속해서 내려왔다 드디어 거래량이 터져줬다라는 거, 저점 대비해서 추세를 틀고 있죠. 따라서 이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예, 장기 평선 뚫어주게 되면 화끈한 급등이 그때부터 나와주게 됩니다. 정말 안타까운 게 많은 분들께서 어떻게 하시냐면요. 날아가는 자리에서 반드시 매수를 하시더라고요. 가고 가고 가니까 그때 매수를 하시더라고요. 자, 많은 분들이 답답한 게 날아가면 꼭 매수를 하시더라고요. 너무나도 답답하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매수를 잘해야 오히려 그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요. 최저가에 잘 들어가서 최고가에 팔면 된다라는 겁니다. 가격 전략 여러분들께 공개 도와드릴 텐데 차트 분석과 함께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번에 제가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국내외 증권사, 외국계 아이비 투자은행들이 집중적으로 매집 들어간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돈 냄새 잘 맡는 기관이 누구죠? 바로 외국계 투자은행 제이피모건, 그리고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메릴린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수급 현황을 분석해 왔고요. 국내 증권사들 삼성, 키움, 그리고 미래에셋, 한투, 엔에이치투자증권, 자, 이쪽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외국인 기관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발송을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한화오션을 보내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설명과 모멘텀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과거 대우조선해양으로 남들 관심 안 가질 때 상당히 과대낙폭이 크게 찾아와서 제가 알려드렸었고요. 실적 개선 기대감, 미국 시장 경쟁력 강화, 트럼프 정부의 기대감, 수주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알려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저점에서 알려드려서 순식간에 여러분들께 이백이십삼 퍼센트라는 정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대박이죠. 자, 다음으로 코나아이 제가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대선 테마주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재명 테마주로 이슈가 있어서 선거 공약에 따라서 알려드렸고요. 대선 투자 같은 경우에 투자 심리 기대감이 상당하죠. 근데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제가 어느 자리에서 알려드렸었냐면요. 시세가 나와주고 전부 다 눌린 다음에 최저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짧은 기간 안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죠. 자, 무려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원전 완전 대박이 나졌죠. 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칠백 원대 라인에 들어가서 정말 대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자리 보시면 완전 최저가에 들어간 거 확인되시죠? 현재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최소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 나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는 정말 강력하게 단 일주일 만에 백오십 퍼센트, 결국에는 크게는요 오백 퍼센트 대폭등 터질 수 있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갖고 있고, 예, 말씀드렸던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한투, 키움, 미래에셋 등 메이저 투신사들이 적극적으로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보유기간이 얼마인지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아래 위로 전화번호를 공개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요. 매집이라고 문자로 매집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께 매집 종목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일주일 이내 백오십 퍼센트 수익 예상되고 삼 개월 보유하면 오백 퍼센트 대폭등 수익 예상되는 종목이니까 빠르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셔서 단 일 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요. 외국인 기관의 이 쌍끌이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매집이 포착됐다라는 거고요. 자, 결국에는 지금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보였기 때문에 이 장기 이평선 칠만 오천 원대를 뚫어줘야 됩니다. 여기만 뚫어주면 그때부터 급변하는 차트가 완성이 될 거다라는 거죠. 지금 엘앤에프 월봉 차트 추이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대비해서 순식간에 삼십사만 원대까지 날아갔죠. 그리고 하락세가 나와줬다라는 거, 육만 원대까지 하락세가 나와줬습니다. 아, 지금 자리 보시면 많이 꺾였는데 여기서 드디어 지지선 라인이 생겨나고 있고 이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가 십오만 원대, 뭐 십칠만 원대, 이십만 원대가 틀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 삼십만 원대, 그 다음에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이차전지가 쉬어갈 만큼 쉬어갔던 만큼 이제는 우리가 좀 노려봐도 되겠다. 여기 매물대 구간 보이죠? 매물대 맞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자리, 지금 자리 뭐가 된다? 돌파가 나와준다. 따라서 이 자리 맞고 떨어질 수는 있지만 결국에 어떻게 된다? 크게 급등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먹을 거리가 많은 만큼 반드시 좀 관심을 가지셔도 될 것 같고요.
일봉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박스권을 그려내고 있죠. 박스권을 그려내고 있는데 돌파가 나와줬다라는 거, 아래 거래량 어마무시하게 터져줬습니다. 이게 바로 돈이 들어왔다라는 증거가 되고요. 지금부터 추세가 완전히 뒤바뀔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말씀이 뭐냐면요. 엘엔에프가 이 정확한 가격대만 잘 적중하면 과거처럼 정말 제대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 차 전지를 주도했던 주도주기 때문에 다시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그리고 보유기간 중요하죠. 수익률 퍼센트 정확한 공개 도와드릴 건데 받아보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래 제가 전화번호, 아래 제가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엘엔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엘엔에프에 대한 가격 전략 자료집 무료로 받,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단 일주일 만에 이 오천만 원 이상 벌었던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 한 달 만에 대기업 일 년 연봉 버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보이는 화면은 제가 팔 년간 힘들게 노력해서 개발해낸 검색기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 깡통 차보면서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예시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계좌가 제가 방송용 계좌로 이천만 원 투입했고요. 이 거래일 만에 상한가 이렇게 도달하면서 빠르게 천만 원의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오십 퍼센트대 수익률 확인되시죠? 자, 그 다음날 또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한순간에 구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찍힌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 거래일 만에 무려 백 퍼센트 수익이 찍히면서 이천만 원 넘는 수익 확인이 되시죠? 자, 이렇게 이천만 원 넘는 수익률 정확하게 제가 백 퍼센트 수익을 찍었다라는 거죠. 자, 바로 팔 년간 수없이 깡통 차면서 개발한 이 검색식 하나로 순식간에 이렇게 수익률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주일 만에 무려 얼마 수익이 찍혀줬느냐, 이렇게 오천만 원 수익이 찍히면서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률 확인되시죠? 제가 절대 계좌 조작이 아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만에 이렇게 오천만 원 만들었으면 뭐예요? 이 한 달에 몇 억 만드는 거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의 연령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검색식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을 여러분들께만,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저렇게 대폭등 나올 종목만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떻게 내가 종목을 받아보느냐? 자, 아래 제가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느냐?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다 줄 로켓처럼 날아갈 이런 대박 종목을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간 거 전혀 없으니까 빠르게 보내주시고 큰 수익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